오늘의 초콜릿은 프리미엄 가나 농후 생초콜릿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농후 생초콜릿을 리뷰하게 되었는데요. 지난주 리치 카카오 맛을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오늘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 또한 계절 한정 제품입니다. 보시면 제품명은 리치 밀크라고 합니다. 크림이 십 점 삼 퍼센트 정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재료가 굉장히 많은데 주정이랑 리큐르가 포함되어 있어서 알코올이 소량 포함된 초콜릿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라란, 총 열두 개 들어있습니다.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색깔은 리치 카카오가 좀 더 고급스럽네요. 열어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장미 모양이 그려져 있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알코올 향이랑 맛이 잘 느껴지고 좀 묵직합니다. 이게 크림 밀크가 들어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쪼개볼게요. 크림처럼 흐르는 상태는 아니고 이게 다크보다는 좀 더 빨리 녹습니다. 리치 카카오랑 비교를 하면은 카카오 맛이 강하진 않고 부드럽고 묵직합니다. 비교를 해보자면 이렇게 돼 있고요. 색깔이 약간 달라요. 이게 화면에 잘 안 잡히는데 보이시죠? 그래도 역시나 리치 카카오가 좀 더 색이 진합니다. 향도 역시나 리치 카카오가 카카오 향이 진하고요. 다시 맛을 봐도 부드럽게 묵직하고 밀크의 풍부한 맛이 느껴집니다. 얘도 알코올 향이랑 맛은 강합니다. 이게 좀 더 맛이 상큼하다고 해야 되나? 카카오 함량이 많아서 그 카카오의 그 상큼한 맛이 강합니다. 카카오 맛 자체도 강하고 알코올이랑은 리치 카카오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자면 이 리치 카카오 맛을 선택하겠습니다. 다크 계열 좋아하시면 이 리치 카카오 추천드리고요. 쓴맛보다는 부드럽고 묵직한 느낌의 초콜릿 좋아하시면 이 리치 밀크를 추천합니다. 일단 두 초콜릿 모두 맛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 여유가 되시면 두 개의 맛 모두 먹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맛이 은근히 굉장히 다릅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가나 농후 생초콜릿 리치 밀크 맛을 리뷰해보았습니다. 리치 카카오에 비해 카카오 맛은 조금 강하지 않은 편이지만 그래도 밀크의 풍부함이 느껴지고 묵직한 초콜릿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도 알코올이 들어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맛이랑 향이 좀 느껴지니까 알코올 맛 싫어하시면 좀 피해 가시면 되고요. 부드럽고 풍부하면서 묵직한 밀크 초콜릿의 맛, 거기에 어른들의 맛인 약간의 알코올 맛을 즐기고 싶다면 리치 밀크 생초콜릿을 추천합니다. 별점을 줬나요? 리치 카카오? 리치 밀크에 별점을 주자면 삼 점 오 점을 주겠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초콜릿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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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맛있는 초콜릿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